감사의 성탄별 만들기입니다. 이 제품에는요, 5개의 별이 들어가 있어요. 이 별을 자세히 보시면 별이 하나에 3개로 나누어져 있어요. 뜯기선이 들어가 있는데요. 별을 뜯으시면 별 하나, 별 2개, 별 3개, 총 별 3개가 하나의 별에서 나오게 돼요. 이 큰 별 하나에서 별 3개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이걸 가지고 아이들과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냐면요. 바로 가랜드 만들기 활동을 할 수가 있으십니다. 이 별에서 아주 제일 작은 별, 제일 작은 별에다가 저희가 이제 12월 25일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한 해를 돌아보면서 감사했던 내용들을 적어보는 거예요. 이렇게 감사의 제목을 적어서 친구들이 적은 별과 합쳐서 저희가 가랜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여기 보시면 가장 작은 별과 가장 큰 별에는 제 위에 펀치 구멍이 뚫려 있어요. 이렇게 하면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뜯기선이 이렇게 뚫려지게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아무래도 별이기 때문에 노끈이나 그런 줄끈을 이용하는 것보다는 투명하고 하얀 낚싯줄을 이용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는 큰 별도 껴보시고 작은 별도 껴보시고, 그리고 중간 별은 이 큰 링에다가 그냥 걸어만 주셔도 되십니다. 이렇게. 그러면 교회 어디서나 반짝거리는 그런 별 모양, 예수님을 상징하는 별 모양의 가랜드로 아이들이 어디서나 크리스마스의 분위기를 느껴볼 수가 있을 거예요. 뿐만 아니라 이 작은 별을 이용해서 벽 전체에 붙여서 활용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여러 가지 데코 재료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.